3주 동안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주는 하나님의 전쟁이 어떻다는 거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했고, 두 번째는 그것에 있어서 전쟁의 승리에 있어서 중요한 죄와 그 다음에 회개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고, 세 번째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을 오늘은 총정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도 역대하 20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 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3주를 했는데, 언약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그 다음에 거룩한 전쟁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 이게 언약의 내용이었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이거 언약의 내용이었어요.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는, 그러니까 주인이 되는, 또한 왕이 되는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신하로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언약의 내용이고, 또 그 언약의 내용이 바르게 정립되는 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세워지는 것을 하나님의 공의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쟁을 하는데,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그 순간에도 아니면 그 제약된 애굽에서부터 광야 그리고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약속한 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영토에 이르기까지 결국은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승리를 가져가는데, 근데 그 부분에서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서 실패를 하는 부분이 생겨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분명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함으로 가나안 땅에 직접 들어가지 못하고 40년 동안 40년의 세월을 광야에서 방황을 하고, 또한 여리고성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아간이 탐욕을 해서 금과 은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쉬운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는 그런 삶을 살기도 하고, 또한 이스라엘 왕정시대, 즉 뭐 사울이나 아니면 다윗, 또 여호사밧이나 이런 히스기야에서도 나타나는 것처럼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으키심에도 불구하고 죄의 속성, 즉 죄는 단지 어떤 나쁜 행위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공의가 깨어지는 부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깨어지는 부분, 이게 깨어지면, 즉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로 가려고 하는 그 순간 이 공의가 깨어지면 결국은 우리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그 전쟁에서 패하게 된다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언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루시는 부분에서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인간이 개입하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이 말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이 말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으면 결국은 거룩한 전쟁에서 패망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는 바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죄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나쁜 행위를 포함하고는 있지만 그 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아버지로서의 관계가 깨어질 때, 즉 아버지를 무시하면 결국은 자기가 제갈 길로 그 탕자의 비유처럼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것대로 흥청망청 이국 땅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아버지의 주권을 부인할 때 결국은 세상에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한 부분을 회개를 한다는 것, 결국은 내가 아버지의 주권을 깬 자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결국은 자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회복하는 것, 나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회개의 근본적인 이유라는 거죠. 그래서 내 아버지에게 기도하고 내 아버지를 죄를 용서할 때 그 죄가 온전한 용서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공의가 이루어지면 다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역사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전쟁을 보면 승리하는 케이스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시작되어진 역사 가운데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수고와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욕심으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부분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의 전쟁은 실패해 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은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 가운데서 또한 수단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언약으로 이루세요. 근데 그 언약을 이루는 것 또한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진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또한 거룩한 전쟁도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 하나님을 아버지로서 인정한다는 것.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정말 육신의 아버지를 존중함에 있어서 정말 그 삶 가운데서 내가 육신의 아버지를 존중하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존중하고 아버지됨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인정하지 못하는 불효자가 아들이 아닌 것처럼, 아들이라고 취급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로서 대우를 하면 아버지는 아들로서의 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는 자, 회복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성령이 오시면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회개하고 또한 기도함으로써 성령이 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정말 내가 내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인정하는 건지, 그리고 또한 내 이웃의 형제 자매들, 그리고 같이 공부하거나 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옆에 성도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같은 형제 자매로서의 또한 존중하고 있는가의 삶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삶의 삶 가운데 때릴 수 있고 욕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삶의 가운데 있어서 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인정하는지, 아니면 성도들을 향하여 비판하고 지타하고 때리고 할 때 정말 그들을 내 형제로 인정하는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정말 내 형제라고 이야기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늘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너는 나를 아버지로 생각하느냐? 말라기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아버지인데 너희들이 나를 공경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건 정말 하나님의 주권하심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로움, 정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어지면, 관계가 되어질 때 정말 아들로서 아버지를 생명 주신 이에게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 순종한다는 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어진다는 것, 이 언약의 내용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간다는 거죠. 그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주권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음을 부인하는 것, 나의 나됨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자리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 늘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서 또한 내 이웃을 향해서 형제됨을 인정하고 있는지를 생각하고, 정말 그렇지 않고 누군가에게 해코지를 한다거나 비판을 한다거나 그럴 때 정말 우리에게 내 안에 나됨이 있지 않는가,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부분이 있지 않는가를 생각을 해야 되면서 동시에 그런 생활을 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이 나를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서 그 사랑으로 이웃을 향하여 사랑을 할 수 있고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상입니다.